자, 두 점 A, B가 있고요. 원점 O에 대해서 A에서 자, 일단 OB에 자, O랑 B가 있다고 합시다. 한번 그려볼게요. 원점 0,0 하고요. B는 이제 4,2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OB가 있는데 A에서 OB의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하자라는 거지. 그쵸? 자, A는 지금 2,3이 되고요. 그거를 우리가 H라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OH 벡터하고요. 이 OB 벡터는 그 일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그쵸? 이 OH 벡터는 K 곱하기 OB 벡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K 곱하기 OB 벡터의 성분은 4,1일 거예요. 그죠? 왜냐면 원점에서 시작했으니까 4,1을 향해서 가니까 결국 이 OH 벡터의 성분이 뭐가 되냐면 결국 4K, 2K가 되더라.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4K, 2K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용할 건 뭐겠습니까? 바로 이 AH 벡터와 OB 벡터가 수직인 조건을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결국 AH 벡터와 OB 벡터가 수직이 될 건데 이 얘기는 AH 벡터와 OB 벡터를 내적을 하게 되면 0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AH 벡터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분을 4k-2, 2k-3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OB 벡터의 성분은 4,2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랑 더해 주셔서 0이 되면 되는 거죠. 16k-8 더하기 4k-6은 0이 되고요. 자, 20k는 14가 되고요. k는 20분의 14가 되겠습니다. 결국 10분의 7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10분의 7을 곱하면 10분의 28, 10분의 14가 될 거고요. 자, 2로 나눠주면 5분의 14, 5분의 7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 친구가 m, 이 친구가 n이니까 자, m 더하기 n을 하게 되면 5분의 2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답은 5분의 21이 되겠습니다.